안녕하세요. 원더클라스의 원더쌤이에요. 프로크리에이트를 처음 시작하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프로크리에이트는 아이패드에서 그림을 그리는 앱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들을 배워보려고 해요. 새 캔버스 만들기, 브러쉬 선택하기, 색 선택하기, 지우기, 문지르기, 이 5가지만 알아도 간단한 그림은 정말 쉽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수업에서 사용하는 아이패드는 2022년에 발표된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6세대이고요. 그리고 애플 펜슬은 2세대 제품이에요. 애플 펜슬 없이 손가락만으로도 그릴 수 있지만 다양한 표현을 위해서는 애플 펜슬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프로크리에이트를 처음 열면 갤러리를 볼 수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지금까지 작업했던 모든 작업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작업을 시작해 볼까요? 화면 상단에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첫 번째 아이템을 선택해 볼게요. 선택한 캔버스는 화면 크기의 캔버스입니다. 여기서 그림 그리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을 캔버스라고 합니다. 그림을 그리기 전에 색을 선택해 볼게요. 캔버스 위쪽의 모양들 중에 가장 오른쪽에 색이 있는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봅니다. 새로운 창이 열리죠? 이 창에서는 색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색을 선택하는 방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나 있지만 여기서는 기본으로 선택되어 있는 디스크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디스크의 고리를 애플 펜슬로 누른 상태로 고리 위를 움직이면 빨강, 노랑, 초록, 파랑, 보라색을 선택할 수 있어요. 디스크의 가운데의 원에서 세로로 움직이면 색의 밝기와 어두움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로로 움직이면 색의 맑고 탁한 정도를 선택할 수 있어요. 디스크의 가운데 원을 누르고 움직일 때 따라다니는 작은 원이 보이죠? 이 작은 원의 왼편에는 직전에 선택했던 색과 지금 내가 선택한 색을 비교해서 보여줍니다. 내가 원하는 색을 선택했는지 비교해 볼 때 편리하겠죠? 이번에는 초록색을 선택해 볼게요. 좋습니다. 이제 색을 선택하는 것을 배웠어요. 색을 선택했으니 이제 색을 칠할 브러쉬를 선택해 볼까요? 브러쉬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위에 붓 모양을 누릅니다.
이 창이 브러쉬 라이브러리예요. 이 브러쉬 라이브러리에는 색을 실제로 캔버스에 그려주는 다양한 붓 모양들이 있어요. 실제로 어떤 모양들이 있는지 한번 그려볼까요? 잉크를 선택하고 판 단위를 선택하세요. 브러쉬 라이브러리의 바깥의 아무데나 눌러서 브러쉬 라이브러리 창을 닫습니다. 이렇게 해서 브러쉬 선택이 끝났어요. 브러쉬를 선택했으니까 캔버스에 칠해보겠습니다. 자유롭게 마음껏 그려보세요. 그리고 다른 브러쉬를 선택해서 다른 느낌으로 그려볼게요. 어때요? 정말 다양한 모양의 브러쉬들이 많이 있죠? 브러쉬로 그린 모양들을 문지르기로 섞을 수 있습니다. 문지르기 아이콘은 붓 아이콘 오른쪽에 손 모양 아이콘입니다. 문지르기 아이콘을 선택한 뒤 다시 누르면 브러쉬 라이브러리가 열립니다. 여기서 문지르기 모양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지도록 만들 수 있죠. 열심히 칠하다 보니 화면이 가득 차버렸네요. 좀 지워야겠어요. 그런데 지우개는 어디 있을까요? 지우개는 문지르기 아이콘 오른쪽에 있어요. 이 지우개 모양을 누릅니다. 지우개를 한 번 더 탭하면 브러쉬 라이브러리가 열리고 여기서 지우개 모양을 선택할 수 있어요. 지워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다른 모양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다양한 모양으로 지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브러쉬를 선택하고 다른 색을 선택해 볼게요. 애플 펜슬에 주는 압력을 세게 또는 약하게 하는 것에 따라서 선이 달라집니다. 아쉽게도 손가락으로 그릴 때는 이 압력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캔버스 왼쪽의 첫 번째 슬라이더로 브러쉬의 크기를 크게 또는 작게 만들 수 있습니다. 캔버스 왼쪽의 두 번째 슬라이더는 불투명도를 조정합니다. 불투명도가 낮으면 뒤에 그려진 것들이 보여지게 되고요. 불투명도가 높으면 뒤에 그려진 것들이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 무언가 잘못했을 때 지금 한 것을 취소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경우에 실행 취소를 사용할 수 있어요. 캔버스 왼쪽 아래에 첫 번째 화살표가 실행 취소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직전에 했던 것을 취소할 수 있어요. 누르면 이전에 그렸던 선들이 사라졌죠? 또 반대로 취소한 걸 다시 되돌리고 싶다면요? 이런 때에는 다시 실행을 하면 돼요. 다시 실행은 캔버스 왼쪽 아래에 두 번째 화살표가 다시 실행 버튼입니다. 직전에 했던 작업이 다시 되돌려졌죠? 실행 취소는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 두 손가락으로 캔버스를 탭하면 실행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손가락으로 캔버스를 탭하면 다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잘못 그리는 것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죠? 지금까지 갤러리, 새 캔버스 만들기, 색 고르기, 브러쉬 고르기, 문지르기, 지우기를 배웠어요. 가능한 한 많은 색상과 브러쉬를 조합해서 직접 그려보세요. 압력을 세게 주거나 약하게 주어서 변화를 주는 것도 시도해보고요. 그리고 지우개를 사용해서 지워보세요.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확인해보세요. 내 자신이 어떤 색을 좋아하고 어떤 브러쉬 느낌을 좋아하는지 찾아낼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프로크리에이트 기초수업 1편을 진행해봤는데요. 이어지는 프로크리에이트 기초수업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클라스의 원더쌤이었습니다.